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단어가 화두로 가슴에 와닿습니다. 시민, 햇빛발전, 협동조합. 시민이 무언가의 중심에 선다는 것 늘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 백경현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 지구적으로 기후위기에 관련해서 우리 화석 에너지를 줄여야 된다라는 그런 필요성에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천연 자원인 태양을 활용하는 햇빛 발전 필요한 일입니다. 또 하나 그러한 일을 하는데 마음과 물질을 모으시는 여러 시민들이 함께하는 협동조합 운동이야말로 진정하게 이 일이 추구하는 가치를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좋은 그런 화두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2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코로나의 그 엄중한 위기 속에서 서로 만날 수도 없었을 터인데 약 260여 명의 잘하는 조합원들이 각자 출자하시고 또 사업 우리 두 군데 태양광 1, 2호기를 다 만들어 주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태양 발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간 작업을 이끌어 주신 임순빈 이사장님을 비롯한 이사님들 고생하셨고, 이렇게 이사진을 믿고 같이 마음을 합해 주신 여러 조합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첫 번째 정기총회 오늘 자료집 보니까 부족하지만 7% 정도의 배당도 해요. 그리고 향후에 3호기 개발도 또 계획하고 계세요. 오늘 구리시의회에서는 오전부터 회의를 계속하고 있고 저를 제외한 나머지 우리 운영위원회를 지금 열고 있어서 저만 대신해서 대표로 왔습니다만, 앞으로 우리 구리시민 태양발전, 우리 햇빛발전 협동조합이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데 백경현 시장님과 늘 협조해서 새로운 3호기 건설에도 의회가 협조할 수 있는 부분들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스스로가 자주적으로 모여서 우리 에너지 위기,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 이런 자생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이런 액션이 우리 구리시에 늘 활짝 꽃피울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정기총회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희망찬 말씀과.